관측동에서 지금 일을 하고 가려고 하는데, 오씨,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어떻게 하지? 어, 블리자드가 불었어. 어, 큰일 났네. 어떻게 가야 되나? 블리자드가 부는데요. 지금 바깥에 체감온도가 영하 이십 도입니다. 오늘 기지에 있는 각 건물 지금 전기 점검을 한다고 전기대원과 지금 담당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전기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주광학 관측동 고층 대기대원하고 지금 전기대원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걸어오려고 하다가 차를 타고 왔습니다. 눈썰매를 타고 왔습니다. 저 언덕에서 여기가 지금 밑에가 호수인데요. 오랜만에 휴일에 다 같이 눈썰매를 타러 왔습니다. 내려와! 이야, 뭐야? 위에 올라가니까 확실히 높아 이게. 아, 야, 가자! 아, 눈 다 들었어. 아, 잠깐. 더 긴 코스를 찾아서 왔는데 이게 지금 가파라서 될지 안 될지. 지금 시범 조교, 지금 황대하 에스오에스 원사입니다. 시범 조교 투입. 어이구야, 가파른데. 자, 난이도 중급 간다. 투입. 원망마, 원망마. 왜 안 가요? 간다. 탈락.
눈이 자꾸 얼굴 들어와가지고 얼굴이 추워서 못하겠어. 아, 얼굴 잘 막아야 되겠습니다. 완전 설인 설인. 어? 와, 엄청 가파르다. 오! 안돼! 다 장질 전사했어.
카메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진짜. 누가, 누구한테 악플하는 거야? <laughs> 아니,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계신다.
쌈장하고 김치 있어. 종이컵 있으니까 종이컵에다가 쌈장 김치 덜어서 고기 먹어.
아, 아, 노동 후에 먹는 삼겹살이지.
여기 종이컵 있어.
아, 눈썰매 타고 먹는 삼겹살. 음, 너무 맛있다. 지금 삼겹살이랑 라면을 먹고 다시 이 차전 썰매를 시작했습니다. 커피를 먹으면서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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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눈썰매 타는데 바로 옆에 이런 빙벽이 있어. 이게 눈이 다 젖어서 만들어진 빙하입니다. 빙하. 오, 눈이 깊다. 빙하가 산, 산에 이렇게 이런 빙하가 있습니다. 와, 와, 빙하. 신기하죠? 어떻게 이런, 이런 형태의 빙하가 산에 있을지 모르, 모르겠네.
아유, 고생했어요.
아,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컨테이너가 반출 물품이 들어있는 컨테이너입니다. 이제 십이월 달에 다음 차대가 일 년 생활할 물품을 싣고 배가 오거든요. 그럼 그 보급 물품을 내리고 쓰레기 같은 폐기물이나 아니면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그런 연구 장비들을 이 컨테이너에 보관했다가 그 배에 다시 싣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출 컨테이너입니다. 이제 아마 십일월쯤 되면은 여기 컨-, 반출용 컨테이너가 더 많아, 많아질 거예요. 아직 작업을 안 해놔가지고. 그리고 저거는 이 발전기를 돌리는 기름 탱크입니다. 저런 탱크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저기 있는 건물이, 저 뒤에 큰 건물이 체육관이고 그 앞에 있는 건물이 저희 대기관측 건물이거든요. 여기는 마리안소만 빙하. 대기대원은 기지랑 멀리 떨어져 있는 건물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외롭습니다. 외로운 직업이에요. 안 그래도 지금 두 달째 열여덟 명의 대원들하고 지내고 있는데 대기대원은 또 저기 따로 떨어져서 근무를 해야 됩니다. 아, 어제까지만 해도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은 이제 바람이 좀 안 불어가지고 파도가 좀 잔잔하네요. 여기 어, 유빙이 많이 있었는데 어제 바람이 많이 불면서 다 깨졌습니다. 물이 좀 빠져가지고 지금 바닷가로 내려왔습니다. 제 건물 앞인데 얼음은 다 깨져가지고 녹았지만 물 온도는 얼마나 차가운지 보겠습니다. 어, 저 씨! 오! 와, 물 온도는 욕, 욕 나올 만큼 차갑습니다. 와, 근데 물은 진짜 깨끗하다. 바닷물이 꼭 생수 같아, 생수. 진짜 맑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 뭐야? 물고기인가?
그리고 여름에는 분명히 사과 조개라고 조개가 많이 있었는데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쏙 들어갔나 봅니다. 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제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제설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잘한다, 잘한다. 사진, 어, 사진, 사진. 자, 멈춰, 사진. 어. 적십자에서 나왔다, 적십자.
제일 인기 없는 거 가자.
어? 어, 왜 인기 없는 거 갖고 왔어?
인기 없는 게 많아 근데 문제가.
아, 그래? 이거 너무, 너무 차가운데.
아, 연출.
머리에 눈 좀.
어, 불쌍해 보인다.
머리 박아.
<laughs>